저는 고등학생 때부터 의사에 대한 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. 첫 번째 수능을 실패하고 나서도 꿈에 대한 의지가 확고해서 별다른 고민하지 않고 재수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그때 여러 재수종합학원들 그리고 독학재수학원들을 알아봤지만 일산에서 가장 시설이 좋고 관리가 잘 되는 곳은 일산청솔학원이었습니다. 재수 수능을 미끄러지고 다시 한번 삼수를 하게 되었을 때 독학재수학원 몇 곳을 가보고 했지만 일산청솔학원만한 곳이 없어서 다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. 일산청솔학원 선생님들은 개념을 토대로 해서 실전에 적용하는 방법을 체계적으로 알려주십니다. 저는 재수생활을 하면서 거의 모든 수업을 빼먹지 않고 꼬박꼬박 잘 들었고 단기간 안에 많은 실력을 기를 수 있었습니다. 중학생 때부터 여러 학원들을 다녀봤지만 일산청솔학원 선생님들의 강의력은 한 손에 꼽았습니다. 주말마다 진행하는 테스트는 문제풀이에 대한 감을 녹슬지 않게 해주고 주변 친구들과의 비교를 통해서 자신의 위치를 계속해서 확인하게 해줍니다. 재수 생활을 하면서 실패를 또 실패를 극복하는 방법을 배우게 됩니다. 현역 수능 때 실패하고 열심히 노력했지만 재수 때 다시 한번 실패하게 되면서 인생이 생각처럼 순탄하게 흘러가지 않는다는 것을 배웠습니다. 일 년 동안 힘든 순간이 있어도 목표를 위해 인내하며 한 땀 한 땀 공부를 해 나가다 보면 차츰 실력이 쌓여가고 그 전에 풀지 못했던 문제들도 무리 없이 풀게 되는 것을 체감할 수 있습니다. 이 과정에서 의지를 갖고 노력하다 보면 무엇이든 해 나갈 수 있다는 자신감을 얻게 되고 또 그에 힘입어 더 노력하게 되기도 합니다. 재수를 선택하면서 마음고생도 많이 하지만 열심히 노력했고 그 결과도 좋다면 실패를 극복했다는 인생의 큰 훈장을 가지게 됩니다. 복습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아무리 그 수업 시간에 집중을 했다 해도 일주일만 지나면 여러 가지들을 까먹기 마련입니다. 모든 과목을 개념서를 세 번, 네 번씩은 봤고 미적분 개념은 구월이 넘어서도 봤습니다. 문제를 많이 푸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. 문제를 어떻게 푸느냐가 포인트고 교정의 대상입니다. 고난도 문제를 효율적으로 효과적으로 풀기 위해서는 단단한 개념이 기반이 되지 않고서는 불가능합니다. 재수생활의 슬럼프라 함은 돈 공부가 손에 잡히지 않을 때를 말합니다. 일 년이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시간이라 겨울에는 수능이 끝난 지 얼마 안 되어 두 눈에 쌍심지를 켜고 열과 성을 다해 공부를 하지만 사월이 되고 오월이 되어 차츰 모의고사도 많이 보고 성적도 어느 정도 나오게 되면 그 원동력을 잃게 됩니다. 저는 유월 모평을 매우 잘 봐서 무언가 이루었다는 생각과 함께 제 자신을 채찍질해주던 동력을 잃게 되었습니다. 그렇게 한 달가량을 방황했고 칠월 모의고사를 망친 후에야 공부에 다시 집중하게 되었습니다. 어, 삼수 때는 그렇게 큰 슬럼프 없이 비교적 무난하게 넘어갔는데 항상 자신의 부족한 점을 찾으려는 공부를 했습니다. 개념에서 또 문제풀이에서 개선점을 찾고 해결 방안을 강구하고 또 실천하다 보면 큰 목표보다는 눈앞의 작은 목표들에 집중하게 되어 공부에 몰입할 수 있습니다. 재수 생활을 하다 보면 목과 허리에 무리가 많이 갑니다. 저는 칠월 달 이후로는 매주 물리치료를 받아가며 공부를 했습니다. 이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앉을 때 바른 자세로 앉고 집에 가서 책을 펴기보다는 턱걸이나 팔굽혀펴기 같은 운동을 통해 몸의 중심을 잡아주는 것이 좋습니다. 어, 정신은 몸 따라서 갑니다. 몸 관리도 공부의 일부라고 생각하고 꾸준히 체력 관리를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. 모두 화이팅!